우리 직원들이 한국에선 감이 없다가 내가 돈을 보내갖고 대학을 줘놓으니까 나를 혼내는 거예요. 신부님, 신부님 은퇴해서 돈 필요한데 이렇게 돈 다 써버리면 어떻게 하려고 돈을 다 써버리느냐고. 지금이야 신부님 강의도 다니고 강사료도 많고 인세도 많고 그래갖고 지금이야 뭐 막 부족한 게 없지만 은퇴하면 필요한 게 돈이라고 신부님 또 앞으로 돈 모으라고 막 나를 혼내더라고요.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. 만약에 내가 은퇴해갖고 돈이 없으면 나는 어떻게 할 거냐면은 사제관에 가만히 앉아 있을 거야. 돈 없는데 어떻게 가만히 앉아 있어야지. 그런데 우리가 이걸 생각해야 돼요. 내가 20년 후에 살아있을지 죽어있을지 어떻게 알아? 그런데 20년 후에 쓰려고 지금 의미 있고 재밌고 신나는 일이 있는데 지금 안 쓰고 20년 동안 지금 가만히 있긴 싫어요. 여행도 다니고 지금 신나게 할 거야. 그리고 70살이 넘어가고 돈이 없으면 가만히 있으면 되지.